안녕하십니까, 먹두리 백성아입니다.
둘째 백성철입니다.
셋째 백성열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바른생활 강유씨입니다.
자, 오늘은 굴무침의 수육입니다. 수육. 이 가을에 배추 얼마나 맛있겠어요. 자, 잘 먹겠습니다.
자, 올려봐.
올려봐.
아, 형, 이게 가을 배추예요?
음, 가을 배추 이게.
푹 안 삶아, 푹 안 삶아졌네.
뜨겁지?
잘 삶아진 거예요, 그게.
그래요?
뜨겁지. 큼직큼직 썰어. 막 한 입씩 먹으라고 그냥. 볼, 볼이 터지라 먹어야지 뭐. 그렇지. 잘 제대로 익었구만. 고기가 이러고 딱딱 흐물어지지 않고.
응, 딱딱, 어.
고기 장인돼 버렸어. 써는 삶는디. 양파만 넣고 삶으면, 옛날에는 양파만 넣고 삶고 찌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좀 바뀌었나 봐요. 삶는 것이.
여기가 계피였어요?
뭔 계피.
개, 뭔 계피를 넣어, 여기다가.
계피.
계피 냄새가 나는데?
아, 아 그래요? <laughs> 코가 아주 명코구만. 이제 개, <laughs> 늦지 않는 계피 냄새는. 네. 이렇게 살살 썰다가는 돼지 한 마리도 올리고 따야 이쪽 저쪽. 예? 조금씩 조금씩 미루면 싸고 어찌고 계속.
아따, 고기 냄새 좋네.
음, 잘 썰어졌네. 자, 저, 저 부위가 맛있게 생겼다.
이게,
이 칼 봐. 고기 양 도톰하니, 도톰하니 좋네.
마트를, 마트를 바꿨더니,
마트를 바꿔요?
마트를, <laughs> 그런 거 있어.
있어.
됐어?
자, 드셔보십시다.
놔, 놔, 놔. 자, 한번 싸 먹어보게. 싸 먹어보자.
고기를 이렇게 하나 딱 놓고, 이 교차가 많이 네.
넣고, 아이고.
이것도 좀 넣고,
와, 엄청 크다.
저거 굴도 좀 넣고, 야, 하나 더 내야 되나?
굴, 준시가, 준시가 굴.
고기를 하나 더 넣어.
아니, 그거 놔. 그냥 놔.
와, 이 고기 두 개 딱 넣고 이러고.
어.
야, 고기를 두 개나 봤으나.
이거 좀
처음부터.
엄청나군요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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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을 못하냐.
육개공이 다 모였네.
저거 짭짤하네 했네.
네.
고기 큰 거 봐.
굴 향이 장난 아닌데요? 와.
그리고 배추가 진짜 연하네. 진짜 회 떠먹어도 되겠다, 연해가지고. 잉?
회를 어떻게 먹나?
딱 이렇게 두 번 뭐.
와. 확실히 성격 고기가 좋네. 거기가.
이렇게 살을 먹어도 이렇게 요 식감도 있고 괜찮아. 퍽퍽하지 않고. 근데 <clears throat> 퍽퍽하면 조금 고기가 거시기 하지.
와, 배추가 깨물 것이 없네.
음, 굴. 이게 굴도 한 잔씩.
정식이가 먹을 줄 아네. 김치를 넣네. 아니야, 아니야.
하지 마세요. 야, 이제 소주 줘. 내가 따로 줄게, 한 잔씩. 왜 안 먹어?
고기 좀 몇 좀 먹고.
응, 이거 봐. 응.
근데 왜 나는 회오리가 안 나와?
어?
네, 회오리는 주독이나 만들지 일반인은 못 만들어.
아, 그래?
잡아봐.
형.
응, 형.
먹었어요?
아니야, 뭐. 털지 마. 오.
근데 우리 여기 형이랑 민호 형이랑 이럴 때는 야 그래도 우리 클래스로 한 잔씩 먹고 일, 일, 일 갔어. <laughs>
밥도둑이네.
아니, 어쩜 고기를. 아,
고기하고 여기하고 딱 다 맛, 다 맛있네. 다 맛있어요.
그래?
예.
많이 먹었지. 욕 봤어 그냥. 이제 다음 주면 이사 가냐?
예.
방 꼭 깨끗이 했어?
가서 해야, 해야죠.
형도 이사 가.
어디로요?
음. 된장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이거에 딱 해놓고 이거 딱 올려서 먹어야 얼마나 여는가 깨물 것이 없네.
고기도 진짜 연하네.
이 부위가 어디, 어디 부위예요?
앞다리.
찹쌀?
어?
찹쌀?
앞다리.
앞다리.
응. 열한 근 사왔어, 열한 근. 열한 근?
같이 막 먹었어.
왜 내거 배추가 이거밖에 안 남아버렸대야.
더 줘요?
시퍼런 거죠?
더 줘요?
아니? 됐어.
아, 나 먹으려고요.
됐어. 어.
먹어, 많이.
먹어.
저 버섯도 한번 먹어봐.
이것만 먹어도 맛있다.
아니, 저 버섯 해온 거.
다 제일 맛있는 거. 네.
응? 먹어버렸나?
누가 보면 우리 김장한 줄 알겠어. <laughs>
좀 있으면 김장철 오겠네.
김장 안 해, 우리.
안 해요?
응.
아.
춘식이 숨 넘어가네. <laughs> 김장 안 해온 게.
네.
<laughs> 큰일 났네.
춘식이 김치가 없어지잖아.
<laughs> 김장 안에 한 게 춘식이 숨 넘어가.
춘식아 묵은지로 먹어라.
춘식이네 집 김, 김치나 있나 모르겠네.
다 지금 다 떨어졌어요.
마침 떨어져 버렸냐? 큰일 났네. 마침 떨어져 버렸.
진짜 배, 배추하고 먹으면 양이 언제 찬지 모르게 차.
이따 숯불에 구워 먹을 고기도 있는데.
구워 먹어. 아, 아, 오늘 손님 맞춘 게 좀 구워줘야지.
그냥 이렇게 가다가 바로 겨울 되겠어.
맞아.
낮에는 여름이 다시 오는 것 같고, 저녁, 아침 저녁 엄청 춥더라고.
아, 되게 술도 딱 한두 잔 먹으면 딱 좋아.
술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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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많이 먹으면 힘들어. 응?
어쨌든 먹, 먹으라고 나왔으니까 많이는 말고 조금씩 먹어. 배추 몇 개 놓아줘.
지금 굴철이에요, 근데? 그, 그 굉장히 맛있네.
많이 먹으면 좋아.
바다의 우유요?
응.
석화가?
어? 굴이 바다에 우유.
아, <clears throat> 탱글탱글해, 싱싱해. 하나 흠이라면 냄새나서 그렇지.
뭐 냄새야? 굴 냄새?
그러면 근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해, 엄청.
응. 굴 냄새가 안 나면 굴이 아니지.
그러니까 준식이가 굴이랑 좋아하는구나. 홍어 이런 건 무진장이 좋아하는데, 야, 굴하고 이런 것도 엄청 좋아하잖아.
누가? 네가 홍어 좋아하냐? 야, 홍어 있어 집에.
나 홍어 안 먹어요.
어, 안 먹. 안 먹은다고 안 먹어요.
아, 성렬이가 홍어구나. 자, 오늘도 이 동생들하고 그 굴무침, 굴무침하고 이 수육, 수육하고 이 배추가 아직은 좀 일러요. 김장 배추인데, 어, 좀 더 숙성이 돼야 단맛도 나고. 그런데 아직은 너무 연해요. 상추, 상추같이. 근데 오늘 이렇게 싸 먹어보니까 아주 맛있네요. 아, 맛있게 오늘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항상 건강하십시오.
항상 행복하십시오.
부자 되세요. 항상 감기 조심하세요.
잘 먹었습니다.